자, 일단 어, 실전 일 회 고전소설 윤지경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윤지경전에서 앞부분 줄거리에서 네, 확인해야 될 내용이 있죠. 앞부분의 줄거리가 만약에 실제 수능에서 나왔다라고 하면 네, 인물이 누구인지, 어떠한 상황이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떤 소재가 있는지, 어떠한 배경이 있는지, 또 어떤 원인이 제시되어 있는지 등을 네, 간략하게 제시된 거니까 빠르게 확인하고 넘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윤현의 아들 지경은 해서 네, 지경이 나오고 네, 인물 확인해야 되겠죠. 지경은 남자 주인공, 제목 보니까 남자 주인공이라는 걸 어렵지 않게 우리는 결정 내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딸인 연화와 사랑에 빠지고 해서 두 번째는 옆으로 좀 체크할 걸까요? 네, 연화와 둘이 어떻다고요? 네, 사랑에 빠지는 겁니다. 네, 사랑, 뿅, 와. 무난한 주제의식을 가질 것 같죠? 장원급제를 한 지경에게 해서 지경이 뭐라고? 장원급제. 아유, 출세네요. <laughs> 좋네요. 그 다음에, 네, 희안군, 중종의 동생이, 네, 청혼을 하지만 지경이 이를 거절하고, 네, 희안군은 임금에게 지경을 연성옹주의 부마로 택할 것을 청한다. 어, 결혼에 관련된 내용이네요. 와, 그래서 예, 연하와 서로 사랑인데 이 지경과 누가 가, 갈등을 맺나요? 희안군이라고 돼야 되네. 희안군이 누구에게? 지경에게 청혼을 한다라는 점이죠. 청혼을 하는 것이 이제 혼사 갈등의 문제겠네요. 그래서 요거는 네, 결혼에 관련된 네, 혼사 갈등의 성격이 제시가 됩니다. 갈등이 되고요. 청혼을 해서 뭐를 삼겠다고? 부마를 삼겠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야. 아, 여기에선 결혼 갈등이구나, 혼사 갈등이구나 라고 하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우리 내용을 읽을 때 굉장히 네, 도움이 되죠. 그리고 긴 본문을 보기 전에 문제로 가서 문제 이십구 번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앞부분에 줄거리고 두 번째, 네, 문제의 보기를 참고하세요.
문제 보기를 참고해서 네, 오답 제거도 하고 그 다음에 작품에 대한 정보도 얻어야 되겠죠. 그래서 작품의 정보 얻기, 그러면서도 일, 이, 삼, 사 번과 보기의 내용을 연결해서 네, 정답 후보를 추려내는 것도 어, 좋겠습니다. 보기의 내용을 일일이 다 적을 수는 없고요. 여기에서 네, 작품의 정보 얻기에서 어, 중심어, 보기에서의 중심어는 뭘로 나왔다? 느콘 모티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느콘 모티프. 아, 여기 혼사 갈등이라고 했던 것과 서로 연결이 되겠네요. 느콘 모티프. 그래서 느콘 모티프이면서 또 플러스 뭐라고요? 애정소설이다라고 보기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죠. 우리가 작품을 본격적으로 읽기 전에 많은 정보를 얻고서 하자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네, 불구하고 인간의 본연 애정을 근거로 최처녀와의 혼인을 원하고 있다라고 해서 추가 정보죠. 최연한가 보죠. 그래서 하나 더 들어가면 네, 최여인과의 혼인. 자, 인간 본연의 감정이 돼요. 인간 본연의 감정에서 어, 이걸 열애 감정이겠죠. 네, 그래서 최여인과의 예, 요거에서는 최여인과의 혼사를 원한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연화와 결혼하기를 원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연성공자의 윤지경 혼인을 추진하고 있어요. 희안군이. 그래서 여성 주인공이 아니라 남성 주인공이 특징이죠. 보통 여성이 결혼해서 어려움을 겪는 것이 나오는데 남성 주인공이 결혼으로 인해서, 네, 결혼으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에 처해져 있다라는 내용을 제시해주고 있네요. 어려운 상황에 겪고 있고요. 고난을 겪고 대항해 나간다는 점이 느콘 모티프를 활용한 다른 애정소설 작품들에 비해 독특한 점이다 해서 이 느콘 모티프가 독특한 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이 어려운 상황을 요거를 네, 대항해 나가는 것까지 결국은 자신의 사랑을 이뤄가겠죠. 요렇게 정리해 놓고 작품으로 들어가 달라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러고 나서 작품을 들어가니까 이제 좀 읽었을 거예요. 네, 일단 먼저 프리뷰 버전으로 좀 정리를 하자면 희안군이 계하에 있다가 해서 수능 완성 부분에서 나온 내용들을 좀 정리해 보면 앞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어, 지문을 정리하는 거죠. 그래서 작품을 정리를 하는데요. 보통 읽을 때 인물과 작품 정리는 인물과 네, 상황 중심으로 읽어나간다라고 편하게 생각하고 읽기 바랍니다. 소재나 일일이 찾는 건 문제에서 다 밑줄 쳐줄 거예요. 그거를 내가 굳이 찾을 필요는 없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네, 쭉 읽다가 네, 쭉 읽다가 정리해보면 네, 전하 중흥 십구 년에 하는 부분이에요. 일월 가싸운 성덕이 심산공곡에 미쳤거늘 유독 소신에게 불명하시고 무거하신 정사가 이러하시니 죽어도 항복지 아니하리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어, 여기에서 이미 정보가 있어요. 자, 윤지경이, 윤지경이 부마를 삼으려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임금의 제안을 거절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뭐라고 얘기했어요? 죽어도 항복지 아니하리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임금의 네, 제안을 거절하는데 요즘하고 다르게 예전에 임금의 명을 거절했다? 와, 능지처참을 당할 일이죠. 그 다음에 쭉 가서 지경의 죄 중하나 길일전에 관면이 있으리라 하시고 응교를 내리시니 지경이 할 일 없이 입공하더라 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그거는 뭡니까? 어, 명을 내렸는데 그 중간에 가보면 어, 윤지경 아버지와 아들이죠. 예, 윤지경 부자, 아버지 부, 그 다음에 아들이 자, 예, 지경이겠죠. 그래서 윤지경 부자가 감옥에 갇힙니다. 이미 여기에서 네, 어려운 상황을 겪는다라고 그랬죠. 시련과 고난을 겪게 돼요. 네, 이런 고난을 겪게 되는데, 그런데 임금이 명을 내려서 풀려나는 거죠. 네, 풀려남, 단순하게 상황의 흐름을 잘 정리하는 것도 좋다. 이렇게 풀려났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서, 그죠? 네, 마지막 부분에서, 네, 좀 중간 과정은 이제, 어, 좀 더 자세히 봐야 되겠습니다만, 자, 그래서 결국은 옹주와, 네, 풀려나는 것이 아마 결혼을 허락했는지, 네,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옹주와 혼인한 윤지경이라고 일단 체크해야 돼요. 어, 그렇죠. 임금의 명을 쉽게 여길 수는 없겠죠. 근데 혼인을 한 윤지경입니다. 근데 집에 와서, 네, 집에 와서 어떠한 행동을 합니까? 집에 와서 임금의 교지를, 네, 임금의 교지를 예, 땅에 던지는 사건이 나타나. 이거 불경죄거든요. 네, 땅에 던지는 사건으로 작품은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에서 윤지경은 어떻습니까? 제안을 거절하고 있어요. 제안을 거절하고 있고, 그리고 교지를 땅에 던진다. 와, 미친. 그죠? 죽을라고 백 쓰고 있는 거죠. 옛날로 치자면. 그래서 결국 이 부분에서 제안을 거절한다, 교지를 땅에 던지는 것은 결국 부당한 권력에 부당한 권력에 네, 저항을 하는 거죠. 네, 대항한다라고 여기 있어요. 네, 대항하는 거라서 권력에 저항하는 것으로 우리가 정리해 줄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 됐나요? 어, 그러면 여기서 이 이해를 위해서, 네, 이 이해를 위해서 간단하게 이 작품 정리를 마인드 매핑으로 하겠습니다. 컨퍼런스 해가지고 씨에프, 컨퍼런스로 좀 정리를 해볼게요. 네, 씨에프. 자, 인물관계도, 인물과, 인물과 사건 관계도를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인물과 사건 관계도. 일단 여기에 중종임금이 나타나죠. 네, 임금 중종입니다. 네, 중종임금이고 뿅 임금이 있어요. 자, 이 임금과 서로 나란히 네, 뜻이 맞는 게 누가 있다? 희안군. 그죠? 네, 희안군이 있는데 이 둘은 형제 관계입니다. 기본적으로 형제 관계다. 네, 위에다 쓸까요? 네, 형제 관계. 그러니까 얼마나 친하겠어요? 옛날 조선시대니까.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임금과 직접 충돌하는 것이 누구다? 바로 윤지경이죠. 네, 윤지경이 이렇게 있습니다. 윤지경이 있고, 그 다음에 네, 희안, 희안군 자리쯤에 네, 아버지 윤현, 감옥에 갇혔으니까 윤현이라고 해볼까요? 그래서 요 둘은 무슨 관계다? 아버지와 아들 관계, 아빠와 아들, 부자 관계입니다. 부자 관계인데 이제 이 두 라인에서 사건이 발생이 된 거죠. 결국은 이 두 임금과 윤지경 사이에서 갈등이 발생이 된 겁니다. 갈등 발생, 사건이 발생이 된 거죠. 일단 어떤 겁니까? 그죠? 첫 번째는 여기로 좀 잡아줘야 되겠죠? 네, 첫 번째 희안군이 윤지경에게, 윤지경에게 네, 청혼을 했으나, 청혼을 했으나 거절당하게 되죠. 네, 거절당하는 사건은 앞부분 줄거리에서 나타났습니다. 그죠? 네, 거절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렇게 되니까 결국 임금에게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임금에게, 임금에게 무엇을 합니까? 윤지경을, 윤지경을 부마로 삼으시옵소서 좀 보복을 한 거죠. 부마 삼을 것을 네, 권유하고 있는 거죠. 권유를 하고 있어요.
그죠? 네, 청한, 어, 권유가 아니라 청하, 아, 요청드립니다 하는 것을 청함 정도로 체크하는 것이 낫겠습니다. 자, 요렇게 네, 저, 어, 진행이 되죠. 그랬더니, 그랬더니, 어, 임금이, 네, 여기죠. 네, 사건이 되는 부분 좀 빨간색으로 할까요? 네, 삼 번으로 가서 임금님이 결국 윤지경에게, 네, 혼인을, 자, 옹주와의 혼인을 강제로 추진을 하게 되죠. 강제 추진함. 강제로 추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인을 강제로 추진하는 부분은 뭡니까? 굉장히 권위적이고 보수적인 태도를 나타내고 있네요. 그랬더니 윤지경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사 번으로 와야 되나요? 네, 사 번을 이렇게 해봅시다. 사 번. 임금의 지시에 대해서 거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네, 임금의 네, 지시를 거절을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임금의 지시를 거절합니다. 자, 됐나요? 풀려난 것이, 네, 풀려난 것이, 네, 그냥 풀어준 것이 아니라 나중에 귀양을 보내죠. 그랬더니 아버지는 또 어떠합니까? 자, 오 번을 여기에서, 자, 아들인 윤지경에 대해서 많이 아끼고 배려하고 그의 생각에 동의하죠. 해서, 네, 윤지경의 생각에 동의를 합니다. 생각에 동의함. 이제 임금의 명을 잘 안 듣네요. 예, 윤지경의 생각에 동의를 하면서, 어, 육 번으로 할까요? 임금에게, 네, 중조 임금에게 직언을 합니다. 올, 입 바른 소리를 하는 거죠. 이미 혼인관계, 혼인을 약속한 처자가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했겠죠. 그러면서도 직언을 하면서도 예의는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전형적인 사대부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랬더니 임금이 다시 어떻게 됩니까? 그 얘기를 듣고, 자, 일곱 번째죠. 윤지경과, 네, 윤지경과 그 다음에, 네, 최여인인가요? 네, 저기 있는, 네, 최여인을 귀양 보내게 되죠. 그래서 최여인을, 네, 귀양 보내게 됩니다. 감히 내 말을 안 듣는단 말이지. 죽겠단 말이지. 그래서 귀양을 보내는 겁니다. 자, 됐나요? 그래서 이렇게 임금과의 갈등 부분이 있고요. 다시 한번 임금님과의 갈등 부분이 발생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희안군하고 윤지경 사이에서도 사실은 내적 갈등 관계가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점선으로 하면 희안군하고 윤지경도 네, 갈등을 형성한다라고 어, 간접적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왜? 윤지경을 부마 삼을 것을 청한 이 부분도 갈등이겠죠. 그래서 어, 혼사 갈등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이것이 유교적 윤리.
의해서, 네, 유교적 윤리에 의해서, 음, 그죠? 네, 좀, 네, 강제가 되는 그런 내용이겠네요. 자, 그리고 네, 윤지경이 예, 임금의 제안을 거, 어, 지시를 거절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조금 더 보완을 해볼까요? 그럼 그 임금, 어, 윤지경의 어떤 어, 임금에게 말하는 특징이죠. 임금에게 말을 했던 말하기 특징을 윤지경 스페셜로 한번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어, 최여인과 네, 혼인을 했다라는 점을 들어서, 네, 혼인했다는 점을 근거로 해서, 네, 거절을 했던 거죠. 저 이미 장가 갔는데요? 라는 버전으로 거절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인륜을 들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임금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아무리 너희가 그 문서상으로 결혼했다고 하더라도 합궁 전에 두 남녀가 한 방에서 같이 찌찌뿡 같이 잠들기 전에는 결혼한 게 아니거든 해서, 네, 인륜을 어, 좀 어기는 듯한 얘기를 임금이 얘기해서 인륜을, 네, 인륜을 어기지 말 것을 청합니다. 자, 이거는 요 정도만 써놓을 건데, 한마디로 임금이 야, 두 남녀가 한 방에서 같이 예, 합궁을 하지 않았다면 진정한 결혼이 아니야 라고 했더니, 마마, 인륜을 저버리지 마시옵소서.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네, 이것이 희안군이 자신에게 청혼을 했던 건데, 이 희안군의 간사함을 눈치채지 못한 그 임금에 대해서, 예, 간사함을, 네, 눈치를 못 챈 거죠. 못 챈, 네, 임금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음을, 네, 지적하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식의 말하기를 하고 있어요. 어우, 옛날에 임금의 명이면 웬만하면 정말 따랐어야 되죠. 근데 그걸 따르지 않았다라는 점. 그죠? 그래서 네, 중종 반정을 통해서 등극한 임금입니다. 기묘사화라고 얘기하나요? 네, 그 다음에 네, 작서지변 등의 어떤 실제적인 어떤 상황들이 여기에서 좀 반영이 됐다라는 평가를 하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역사적인 사건 속에서 이제 혼사 갈등에 관련된 건데, 올바른 주제의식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그죠? 임금의 지시를 어기는 신하, 그리고 임금도 인륜을 저버리면서 예, 부마를 삼으려는 그 행태, 이런 부분들이 바람직한 주제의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 그 다음에 인륜에 관련된 올바른 이야기를 하는 인물, 의지적인 인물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시련과 고난을 당하는 이 부분인데 어, 출제 가능성은 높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 바람직한 주제의식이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시련과 고난은 있지만 그래도 재미는 있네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